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네이처셀인데, 자, 어, 추세가 심상치 않네요. 그쵸. 추세가 지금 심상치 않고, 뭐, 이 찌라시 때문에, 그치? 임상, 뭐, 실패, 반려, 이런 것 때문에 찌라시가 나오면서 급락을 한 이후에 주가는 회복을 못 시키고 있죠. 우리 먼저 기업 분석부터 합시다. 자, 보시면, 네이처셀을 좀 봅시다. 이렇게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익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매출도 올라가고, 영업이익도 올라가면서. 그쵸? 예, 네. 흑자 전환을 했거든요. 자, 재무 정보도 보시면 현금 흐름표도 중요한데, 아직 현금 흐름은 안 좋아요. 그쵸? 이 영업 현금 흐름이 너무 안 좋아. 영업, 잉여. 그니까 회사 자체 돈은 없어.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최근에 공시 실적도 보시면, 자, 보세요. 흑자 전환을 했다는 시, 뉴스고, 그쵸? 최근에 뉴스는 자 보시면 영업이익 10억 그렇죠? 이런 비관론이 팽배한다는 어그렇 이슈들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어 우리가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분석을 해보면 자 이제 월봉부터 보시면 이 얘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보세요. 보통 얘는 우선은 보시면, 아시겠지? 여기가 저항권이야. 여러분들이 볼 때. 1차 저항권이었어. 그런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악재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죠. 여기까지 급락을 했는데, 거의, 복구는 다한 거잖아. 그쵸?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기다리죠. 왜냐면, 하 지금 어느 정도 주가는 복구됐고, 이슈, 그러니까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주가가 여기잖아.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거, 이거를, 뭐다? 돌파할 만한 이슈가 있었는데, 그건 지금 없는 거잖아. 실적 하나뿐이 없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어, 주식을 할 때는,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눌림목이란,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 절대 못 올라가잖아요. 그쵸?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 높은 산에 향해 올라가도 주식도 이 씌어가는 구간이 필요하다는 거. 이쉬어가는 구간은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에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고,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걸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내려가죠. 왜 그래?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 양봉인 거야. 그래서 올라가다 조정이 됐으 절반이 있죠. 여기만 잘 지지해주면 돼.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어디가 중요해요? 이거죠. 여기에 이 절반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라는 거지. 15,500원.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기다려야 돼. 여기까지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 방법이 없잖아. 지금. 그쵸? 대신 우리가 혹시 모르니까, 손절선은 이렇게 꼭 잡아놓고 해야 되는 거고, 우리가 보시면, 일봉에서 21일 평선은 뭘까요? 일봉에서 21일 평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 어떤 분들은 생명선. 그만큼 중요한 선이요. 그러니까, 이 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주가 상승. 이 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주가 하락. 이건 다 아는 거죠. 잖 그러니까 지금 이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뭘 해도 안 먹히는 구간이고, 더군다나, 어, 신용 장고율까지 너무 높잖아. 지금 좀 빠지고 있지. 얘가 확 빠져지면 그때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어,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보유 종목들 적정 주가들 한 번씩 분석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의 적정 주가를 분석을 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들? 적정 주가를 분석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렇죠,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적정 주가를 분석하는 툴이에요. 예. 어, SLIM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기업을 분석하는 툴 중에 이 기법을 사용해서 만든 툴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 자리는 여기 1년 전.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2년 전요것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요건 자동으로 겨, 어, 입력이 돼요. 그러면 쭉 내려와서 보시면 이 부분도 우리가 노란 부분만 입력을 하면 돼. 이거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요거, 요것만 입력을 하시면 적정 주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적정 주가를 분석을 했는데 만약에 어, 0.1이 나왔다. 이, 이 가격대가 1인 기업가치가 이렇게 나와서 1이 나와버렸다. 이러면 여기서는 매도를 해야 되는 거야 그쵸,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럼 우리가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먼저 여러분 삼성전자를 하려면 네이버 증권으로 그러세요. 네이버 편하게 해야 되니까 우리가 편하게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를 칩시다. 이렇게 삼성전자를 치시고 그쵸. 그 다음에 삼성전자 치시고 종목 분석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자 보시면 자 보시면 딱 치시면 여기랑 보시면 어때요? 이게 다 나와요. ROE. 그쵸? 어디있어요 ROE는? 여기 나오잖아. 그쵸? ROE. 자, 입력을 해놓은 거야. 자, 4.15 1년 전, 17.0, 13.9. 2 그쵸? 잘 나오죠? 그럼 여기 자동으로 계산돼서 여기 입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지배주주 부분, 자기자본 총기는 여기 있잖아. 요 지배 부분. 그쵸? 자, 보시면, 자, 나오죠? 여기. 3532338. 3532338, 그쵸? 그 다음에 또, 이 할인율은 제가 고정시켜 놓게요 올해는 이렇게 되어, 되어 있으니까, 발행 주식선 어때요? 맨 밑에 가면 있어요, 없어요. 5969, 그쵸? 나와요. 그럼 이렇게 딱 하면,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이제, 내가 지금, 5만 2천 구백원이잖아니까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죠. 조금 충분히 저평가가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께 검색식 툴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검색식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적정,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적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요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뭐 어떤 종목 사야 되냐면 대선 인맥주 사시는 게 맞아요. 지금은. 그래서 제가 한번 12월 3일부터, 어, 탄핵 이슈가 된 종목 탄핵 이슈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거의 2주 만에 모든 종목이 100에서 500% 올랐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됐죠 그럼 뭐다 이제부터는 이제 간단한 얘기야 그럼 뭐예요 자 작년에 저번에도 양자 구도일 때 대부분 관련 종목들 1000% 갔어요 대장주 3000%. 여러분, 이제 꿈이 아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대장주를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대선 인맥주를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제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뭐, 헌정 사상 최초다. 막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드디어보다 이제 대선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봅시다, 한번. 최근에 탄핵 정국부터 해서 좀 이슈들이 있는 종목, 그쵸? 관련 이슈들이 있는 종목을 이렇게 비고란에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요. 한번, 어, 종목들의 수익률을 뽑아왔습니다. 그쵸? 그랬더니, 이분 관련주는 굉장히 많이 올랐어, 이미. 그쵸? 그쵸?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후발 주자들의 주식도 올라가는 흐름이에요. 뭐냐면 지금은 이제 5년 만에 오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지. 정말 찬스. 왜 그런지 제가 지금, 어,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음, 대통령 관련주에요. 자, 애니 능률 같은 경우 어때요? 2900원짜리가, 그쵸, 거의 뭐야. 뭐, 2000원짜리가 3만원까지만 왔다면, 거의 1000%죠? 여기600% 나오고 나오지만, 그 다음에, 서연. 이 종목도 어때요? 2000원짜리가 24000원. 그쵸? 또, 관련주를 보세요. 아이크래프트도 보시면, 예. 3천원짜리가 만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뭐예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오른다는 거예요. 또, 우리 3부토건도 있잖아요. 3부토건도 보세요. 500원짜리가 5,500원. 거의 1,000% 올라왔죠. 이거는 여러분들, 정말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제는 절호의 찬스야. 모든 대선 인맥주 중에 이제, 그쵸? 그렇죠? 대통령이 된 대선 인맥들은 어떻게 됐어요? 500%, 1,000% 우습되니까, 이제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렇게 올랐어요. 이렇게 올랐어. 뭐200 정캐는 뭐 60, 작게는 60, 뭐 500%까지 올라서 그러면 이제부터 는 우리가 뭐다? 똑똑한 대선 인맥주 를 사는 게 중요해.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러분 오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떤 테마의 대선 인맥주를 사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지금 지금부터 이 대선 인맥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우선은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더라도 기업은 좋아야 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영업이익률 자체가 4,157%야. 그러니까 적자가 나던 기업이지만 굉장히 좋아지고 있던 기업이죠. 자, 유보율도 보셔요. 유보율 어때요? 유보율 자체도 엄청, 이런 것들은 어떤 호재가 나왔어요? 회사에 유보 자금이 많으면? 무상증자 호재까지도 우리가 받아볼 수가 있어 그럼 뭐야 무상증자는 주식을 무료로 주는 거죠 그렇다면 뭐야 내가 한줄 만약에 100% 무상증자면 한 주당 한 주를 줄수 있단 말이에 여기다가 대선 인맥주까지 가미되면 내가 1000% 수익이 2000% 왜? 내가 주식이 두배가 되니까 이런 주식이란 말이야 그럼 뭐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지금 자체는 뭐야 안 가더라도 순이익률이라든지 이게 좋아 내가 그냥 가져가면 돼 기업의 가치를 보고도 가져가도 되고 대선 인맥주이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 수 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럼 차트적으로 보면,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죠. 이제. 그쵸? 그렇죠? 자, 기준이 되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이제 시작이야. 급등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이 60일선만 넘어가면 얘는 급등을 할수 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5년에 한번 오는 찬스예요. 5년 만에 한번 오는 기회. 기회는 뭐예요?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돼 이번은 5년에 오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무조건 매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매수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뭐라고 남기십니까 겨 기회 우리 기회를 한번 잡아 봅시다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바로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예요 매수과부터 해갖고 목표과까지 어, 매, 어 전송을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영상에 있는 번호로 지금 기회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송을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하셔서 1년 농사 잘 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